팔 일 공개된 임영웅 카톡 프로필 사진 모두 뒤집어졌다. 러블리즈 출신 진은 팔 일 인스타그램에 성우 형님 최고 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노브레인 이성우와 임영웅의 카톡 대화가 담겼다. 이성우는 진의 임영웅 노래 커버 영상을 보내며 러블리즈 명은이가 불렀어라고 소개했다. 이에 임영웅은 와 찐팬 잘 들어보겠습니다라고 답했다. 임영웅의 카카오톡 대화가 공개되자 그의 팬들은 프로필 사진에 주목했다. 임영웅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 다름 아닌 정동원의 어린 시절 사진이었기 때문이다. 앞서 임영웅은 지난해 시월 인스타그램 프로필을 정동원 사진으로 교체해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기도 했다. 그는 과거 공식 팬카페에 동원이가 보고 싶다는 내용의 글을 올리는 등 정동원에 대한 애정을 끊임없이 드러내고 있다. 팬들은 귀엽다, 가족 같은 관계성 너무 보기 좋다, 자식처럼 키우네, 이 정도면 찐팬인 거다 등 여러 반응을 보였다.